아, 괜찮아. 그냥 천천히 가보자고. 자, 벡터라고 하는 걸 배울 거예요. 벡터는 어떤 거냐면 애초에 처음 가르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바람이라든지를 얘기합니다. 비유할 때. 바람을 생각하세요. 동쪽에서 바람이 불어온다. 자, 동쪽에서 화살이 날라오는 게 아니죠. 공기 분자가 한꺼번에 확 오는 거잖아. 그치? 위치를 알 수가 없다. 됐죠? 정확한 특정 점 같은 위치가 없단 말이야. 덩어리란 말이에요, 이게. 그치? 그런 걸 벡터라고 합니다. 됐죠? 벡터는 그래서 우리가 운동량이라고 하면 보통 위치, 그리고 방향, 그리고 얼마나 세게 때리냐, 크기, 힘의 크기, 이렇게 세 개 가지고 가거든. 근데 여기서 위치가 빠진 걸 벡터라고 해요. 알겠지? 그래서 벡터라고 하는 것을 뜻을 갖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위치를 빼고 크기, 힘 크기예요. 그리고 방향, 이렇게 두 개만 가지고 있다. 이걸 갖다가 벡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기본 뜻이 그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뜻을 확인할 때 이렇게 하면 화살표가 이렇게 딱 돼 있어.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반대쪽에 이렇게 방향이 그냥 있다고 치고요. 여기도 방향 하나 이렇게 잡아봅시다. 자, 이게 길이가 전부 다 2짜리고요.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러면 이 세 개는 같은 벡터입니다. 됐지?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좋았어. 벡터를 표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이를테면은 여기를 원점이라고 생각할게요. 여기를 A라고 이렇게 써볼게요. 그러면 이것을 갖다 우리는 이렇게 표기하고 벡터 A라고 읽어요. 확인하셨나요? 일단 기본 개념은 여기까지만 하면 돼. 벡터 A라고 읽어요, 이걸. 사실 여기까지 하면은 뭐 대충 뭐 얘기할 건 다 끝났는데, 아, 아직은 여기는 안 했네. 나 좌표로 가버렸다. 미안해요. <laughs> 자, 화살표 방향 중요하다. 이것은 있잖아. 반직선의 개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A에서 B로 갈 거야. 그러면 얘는 벡터가 벡터 AB 라고 하고 화살표를 B 방향으로 갑니다. 그 다음 같은 선이긴 한데 방향이 거꾸로야. 그러면 얘를 갖다 우리는 이렇게 적어요. 됐지? 선생님, 나는 이렇게 적고 싶은데. 하지만 <laughs> 아니야. 자, 어쨌든 거기에 대해서 잠깐 얘기할 거야. 얘 보니까 방향이 반대가 됐잖아요. 반대로 방향 간 걸 갖다가 우리는 마이너스라고 붙여줍니다. 됐지? 그래서 얘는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일단 기본 표기법에 대해서만 잠깐 좀 배워봅시다. 됐지? 이런 것을 이제 벡터라고 얘기하고 벡터 표기법입니다.
뭐 0벡터라든지 단위 벡터라든지 그런 얘기는 여기서 하지 않을게요. 용어만 알아두세요. 문제 풀 때 필요합니다. 시작되는 지점을 시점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끝나는 지점을 종점이라고 합니다. 됐지? 한마디로 시점하고 종점을 갖다가 이거 막 직선만 우리 생각할 거야. 벡터는 알았지? 막 이렇게 휘휘휘 막 그거 생각 안 할 겁니다. 알았지? 했을 때 시작 지점, 끝나는 지점, 종점. 얘네 둘이가 가끔가다 같아지는 지점이 있을 거 아니야. 어라 선생님 길이 없는데요? 하면은 벡터가 크기가 0이야. 힘의 크기가 0이야. 그걸 갖다 우리는 0벡터라고 부릅니다. 힘의 크기가 0인 녀석을 갖다가 0벡터라고 부르고요. 시작하고 끝점을 굳이 AA 막 이렇게 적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크기를 갖다 그냥 0이라고 치고 이렇게 0벡터 이렇게 적어주세요. 됐나요? 좋았어. 이런 느낌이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뒤 계산 같은 건 나중에 생각하고요. 복습이라 생각합시다. 그 다음 하나 용어의 뜻에 대해서 이해를 합시다. 보통 벡터 BD의 크기라고 나오잖아요. 칠판 잠깐 볼까요? 이걸 갖다가 이렇게 적는 것이 수학의 관례입니다. 벡터의 절대값이 씌워져 있으면 크기라고 생각해 주세요. 됐죠? 그 말은 뭔 뜻이냐? 방금 전에 159가 답이 5하고 3이기는 해. 됐지? 근데 이걸 나는 벡터로 굳이 앞쪽에다 표기를 하고 싶다 한다면 이거 아니면 이거 둘 중에 하나로 적어야 돼. 됐지? 뭔 소리야? 이렇게 적으면 땡입니다. 알지? <laughs> 절대값을 씌워주든지 아니면 앞쪽에다 한글 뭐의 크기라고 쓰든지 둘 중 하나를 하셔야 돼요. 됐지? 이것은 굳이 이유가 없어. 그냥 평소 때 이렇게 보통 쓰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한다라고 이해하세요. 그 다음 이제는 봐도 됩니다. 어차피 답 내가 알려주려고 하는 거니까. 지금 AF는 저거잖아요. 같은 벡터는 요놈하고 요놈하고. 그치? 이렇게 두 개 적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한번 채점 해야 되는데 그러면? 핸드폰 이걸로 쓰자. 우리 강의실 전용 R, G. 그렇지? <coughs> 아, 푸느라 고생했다. 연립방정식 <laughs> 시간 많이 걸리는데. 괄호 2번도 한번 해볼까요? BD랑 크기는 같은데 방향이 다른 게 뭐예요? 답 3개입니다. 3개 같아? 이미 시작 지점이 통일된 녀석이 있어요. 그렇지? 그 다음 괄호 2번. 그림을 엉뚱하게 너는 여기에 있고 너는 여기에 있고 하면서 약간 이상한 그림이 있습니다. 그 다음 괄호 3번. 얘 왜 이래? 약간 그림 이상하게 평행하게 그려놨어. 이런 식으로 벡터 A, 벡터 B 이렇게 된 것이 있습니다. 됐지? 이랬을 때 두 개 더한 게 뭐냐 물어봤어요. 어떻게 표기를 해야 되는가? 생각을 해봐.
도착 지점을 생각하면 된댔잖아. 그치? 그러면 답을 어떻게 표기합니까? 이렇게 그리시고요. 얘를 갖다가 벡터 A 더하기 벡터 B라고 표기를 하시래요. 이게 답이야. 됐지? 한마디로 그림을 그릴 줄 아냐고 물어본 거예요. 그리세요. 그리세요. 자, 연습합시다. 위에 뭐 푸는 방법을 제시해 놨잖아? 하면서 푸는 거야. 그치? 한번 풀어보세요, 한번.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해보죠. 이거 이런 식으로 표기하라는 문제라서 그냥 표기를 잘하면 됩니다. 두 번째 것도 표기를 해볼게요. 근데 제일 궁금한 게 괄호 한 번일 텐데 어쨌든 난 이것도 할 거야. 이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얘를 이동시키면 되지. 이걸 여기에 이동시키든 여기에 이동시키는 건 자기 자유다. 근데 방금 전에 여기에 이동시킨 건 여기 연습했잖아요. 근데 사각형 말고 내 딴 걸로 한번 해볼게. A를 여기다 이렇게 이동 한번 시켜봤어요. 얘 봐봐. 똑같잖아. 그치? 이동시키면 어떻게 돼요? 그냥 도착이 여기가 되는 거야. 그치? 맞아? 그래서 여기 이렇게 표기하시고 여기를 갖다가 벡터 A 더하기 벡터 B라고 이렇게 표기를 하시면 됩니다. 깔끔하죠? 뭐야?
가져가도 돼요.
가져가. 응.
자리가 없어서.
아, 그래도 정답 완전 잘했다.
아, 맞아요?
그치.
맞나요?
근데 방향이 약간 이상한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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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도착 지점, 아니, 근데 이거 맞긴 맞네. 그래도 잘 하긴 했다. 근데 약간 그림이 굉장히 독특하게 했다. 맞긴 맞습니다. 어쨌든 맞긴 맞잖아. 맞긴 맞았으니까 맞았어요.
어,
<laughs> 아니, 그렇게 그리는 사람 여기서 나 처음 봤어. 아니, 나 이게, 와, 그 그림, 그렇게 그리는 사람 나 이게, 나 벡터 내가 좀 수없이 많이 가르쳐 봤는데 이렇게 그리는 건데, 와. 아니, 이게 칭찬한 거야. 이게 상당히 독창적이야. 나를 응원하게 하다니. 자, 그 다음, 마지막 거 어떻게 푸는지 봅시다. 이건 있잖아. 어차피 겹쳐서 그려야 되는 거잖아요, 이거? 그치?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아무래도 이렇게 겹쳐서 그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됐죠? 그러면 뭐야?
저렇게 그린 게 맞았네요.
남은 힘이 어떻게 되는지를 판단하면 돼요. 근데 겹쳐서 그리긴 좀 약간 좀 모양새가 안 나니까 약간 떨어뜨려가지고 이렇게. 확인했죠? 시작이 여기잖아요. 도착이 여기잖아. 그래서 시작과 도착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표기를 옆쪽에 따로 해주시면 되겠어요. 됐지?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처리해 줍시다. 예, 그리고 쓰레기도 계속 괄호 2. 아니, 이건 너희들 풀어. 자, 얘 지금 가려볼게, 지금. 지금 있잖아. 벡터를 구할 때 사각형보단 이렇게 도착, 시작과 도착으로 가는 게 좀 더 그리기 편한다는 것은 확실히 알겠지? 시점, 종점 하는데 이걸 갖다 스타트 엔드로 한번 해볼게. 스타트, 엔드. 이렇게 됐지? 그러면 여기가 스타트고 여기가 엔드니까 그걸 그냥 이으면 답이었잖아. 아주 심플하네요. 그쵸? 그러니까 사각형 방식 이렇게 쫙쫙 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연속으로 가서 도착하게 하는 게 좀 더 그리기가 좋다는 거야. 그렇지? 이 원리를 사용할게요. 그러면 얘가 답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여기 A, B, C 한번 잡아보자. 한마디로 A 더하기 B는 C가 되겠지. 벡터로 봤을 때. 그렇죠. 이항할 거예요. B라고 하는 녀석은 C 빼기 A입니다. 보이시나요? 벡터끼리의 뺄셈은 원래 뺄셈이 불가능합니다. 한마디로 원래 있는 녀석을 이항하듯이 다뤄요. 볼까요? 여기에서 얘를 빼면 얘가 나온다. 이게 뭔 소리야? 방향 잡기 좀 힘들죠? 그치? 맞았어. 그래서 우리는 여기 봐봐라. 지금 책 봐보면은 벡터 A 빼기 벡터 B가 뭔지 이거 가지고 그림을 그리래. 모르겠잖아요. 그치? 이상하게 그리잖아 지금. 그래서 이 녀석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거냐? 벡터 A가 여기 있어요. 그치? 맞아? 얘가 뭔가 이렇게 벡터가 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치? 그럼 있잖아. 벡터 A라고 하는 것은 얘랑 얘랑 두 개 더한 거야. 그쵸? 벡터 B에다가 뭔가를 더해서 벡터 A가 나오게 만드는 거야. 이해하셨습니까? 납득이 되십니까? 보세요. 두 개 더하면 벡터 A가 되잖아. 맞지? 플러스 B, 마이너스 B. 아시겠어요? 그런 느낌으로 그려주세요. 바로 2번, 3번도 똑같아요.